If I'm being honest, I didn't mean to fall in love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It just kinda happened. Don't really know.
잘라서 먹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씻어가지고 거기 야채 탈수기에다가.
잘라서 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잘라서 해도 되지.
어.
응.
근데 귀찮은데.
지금 원재는 벌써 준비를 다 하고 포켓몬 카드 구경하고 있어요. 원재, 우리 놀러 갈 거야.
나 알아.
저는 쌈장하고 야채 이런 거 겉절이 준비하는 거 맡아가지고 이렇게 쌌어요. 이거 야채 탈수기 이케아에서 샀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여기다 넣고 돌리면 물이 막 빠져요. 오, 물이 막 빠져요. 야채. 샐러드 먹을 때 이거 야채 탈수기 엄청 잘 쓰고 있어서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빅토리아 데이라서 어떤 좋은 기회로 낚시터에 초대받아가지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게 거기서 또 음식 준비해 주신다고 해서 저는 또 쌈장이랑 겉절이 이런 거 준비해서 같이 가고 있어요. 원재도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전기집.
전기찍. <laughs>
뭔가 빵.
오늘 날씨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햇볕은 짱 뜰 것 같은 하늘이 되게 예쁘네요.
이게 5월 19일인데 9도예요.
9도고 아까 아침에 최저기온이 7도? 7도였고
그리고 5월 15일에 4도.
좀 쌀쌀하네요. 그래도 햇볕이 예쁘게 떴으면 좋겠다.
빅토리아 데이가 뭐야?
빅토리아 데이가 뭐냐면 엄마도 찾아보니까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의 생일을 기념하는 날이래. 그래서 5월 마지막 월요일을 이렇게 빅토리아 데이로 기념한대. 근데 우리가 캐나다에 사는데 왜 이거를 기념하냐면, 캐나다가 빅토리아 그 여왕 시기에 이제 통치 받았나 봐. 그러니까
다스리는 거.
다스리는 거.
영국이?
영국이 여기를 <laughs> 점령해가지고 다스렸던 거지.
왜?
그래가지고,
캐나다.
캐나다를
엄마가 잠깐, 아니 엄마 챗GPT한테 물어보려고. 캐나다가 원래 원주민 땅이었대. 원주민이라고 말하면 근데 안 좋아한다던데.
아니, 원주민 맞지?
그래?
인디언이라고 부르는 게 아닌 거지.
그래서 예전에 유럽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프랑스인들이 들어와서 정착했고 퀘벡 중심으로 들어왔대. 엄마 그때 얘기해줬지. 프랑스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캐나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얼어 죽었어. 그래서 다시 돌아갔다가 다시 왔어. 근데 영국이랑 프랑스가 전쟁을 한 거야. 그래서 영국이 이겼대. 그래가지고 프랑스가 캐나다를 영국에다가 넘겨줬대. 그래가지고 우리가 캐나다 땅이 영국에 이제 다스림을 받은 거지. 그래가지고 우리가 빅토리아 데이를 아직도 기념하고 있는 거지. 그 영국 여왕의 생일을. 그렇대, 원재야. 밖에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laughs> 어. 어떻게 하면 왕이 될 수 있을까?
왕자가
어떻게 하면 왕자 될 수 있을까?
먼저 왕자가 돼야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왕자 될 수 있어? 그럼 아빠 왕이 되면 원재가 왕자 될 텐데. 언제 왕자?
근데 원재는 우리 집의 왕자님이지. 엄마가 원재 왕자님이라고 말해주잖아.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빠는 엄마가 원재 왕자님 부르면 많이 들었는데? 아이고 우리 왕자님 이렇게.
원재가 엄마 공주님이라고 해줬잖아. 아니야? 그치? 원재 근데 엄마 로봇처럼 부려먹잖아.
에?
양말 신겨달라 그러고.
뭐야? 오늘 내가 씻겨줬어. 양말 씻겨주고 양말 씻기다가 솔직히 발톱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빠 발톱 잘라주고 발톱이 막 진짜 짐승처럼 길어가지고 <laughs> 잘라주고 나. 맞죠 언제야?
원재 너를 이렇게 키웠단다. <laughs> 저희 이제 캠핑 장소 찾아서 가고 있어요. 약간 반 캠핑? 고기 구워 먹고 애들 호수, 여기 앞에 호수. 여기 놀이터도 있고. 원재 오늘 너무 춥다.
언제 너 안 추워?
여기 앞에 낚시하는 데가 있고 이렇게 모래사장이 있어요. 와, 오늘 구름 너무 예쁘다. 남편 저기서 낚시하고 있어요. 이거 저희 초청해주신 분이 이제 낚싯대랑 이런 거 빌려주셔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물고기를 잡은 다음에 놓아줘야 된대요. 여보, 낚시 어떻게 하는 거야?
모르겠어.
<laughs> 우리 남편은 소세지를 굽고 있어요. <laughs> 아까 싸온 음식들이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과일 싸주신 분 이렇게 해주시고, 고기도 이렇게. 원재도 맛있게 먹고 있어. 저희 군고구마 작은 거 샀어야 되는데 큰 거 사가지고 칼로 자르고 은박지로 싸서 지금 넣고 있어요. 우리 남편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 <laughs>
고기를 보여줘야 되는데.
고기? 고기. 고기. 그렇지, 고기. LA 갈비. 원재가 애벌레를 잡았어요, 애벌레. 으아! 원재 이게 뭐라고? 무슨 애벌레야? 으.
나도 몰라. 나비 애벌레 같아.
그러게, 나비 애벌레인가?
귀엽다 얘. 귀여운 애벌레. 아빠, 지구의 제일 큰
응?
여보, 근데 저쪽으로 가자.
바다야?
저쪽으로 가야 좋거든.
그래. 이거 저기 왜 이렇게 많이 깔아앉았냐 이거?
아빠, 근데 우리, 근데 어떤 바다 있어?
그니까 나 무서워. 원재! 엄마랑 원재! 우리는 바다는 아니고 온타리오 호수에 있어, 원재.
경찰이요?
어. <laughs>
막 대서양 어디야?
대서양?
그래서?
대서양이야?
대서양은 아니고 호수, lake.
어. 호수, 호수. 아, 지금 이거 카메라 물에 빠뜨릴까봐 약간 무서워가지고. 근데 괜찮아, 우리? 좀 이쪽으로 기울긴 했어도.
어.
어. 아, 자기가 보는 풍경이랑 내가 보는 풍경이 다르다는 게 좀 안타깝다. 자기 찍어주고 있어, 지금.
완전 약간 지금 무념무상인데?
<laughs>
<laughs> 완전 나 뭘 보이는 거야?
흔들릴 때마다 무섭지?
근데 배는 원래 흔들리는 거야.
어.
왜?
물에 따라 흔들리는 거야.
물 위에 있으니까.
깊이 있잖아.
깊이 있잖아? 이거 어째 우리 키도 안 다, 아빠 키.
에이.
우리 이거 입었잖아, 이거. 물에 떠, 이거 입었으니까.
이거 입었으면은 물에 떠.
물에 둥둥 떠, 우리 입으면.
응. 그래서 수영을 배워야 되는 거야, 사람이.
맞아.
물에 빠졌을 때 살아남기 위해서 수영을 배워야 되는 거야. 언제 나중에 수영
맞아.
나 수영 안 할래.
배우자. 아니, 오늘 배운다는 건 아니고 수영장 가서 나중에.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닿으면 안 되거든?
어.
근데 지금 이게 잘못된 것 같아, 이게.
그래?
이게 닿으면 안 돼, 이렇게. 뭔가 지금.
왜 닿는 거야, 여보?
그러니까.
불안하게?
뭐가 약간 뭔가, 아니, 뭐, 브라운 아니고.
뭘, 어.
그렇게 지금 픽스가 돼가지고.
근데,
이거 뜬 다음에 또 사람이 타면 어떻게 떠?
그러니까, 신기하다.
<laughs> 신기해?
사람 무거운데?
언제 작년에 안 탔나?
탔어.
그치, 탔었잖아. 카약도 타고 뭐 다 탔었잖아.
다 탔어.
나 이거 탔었는데 이제 무서워졌어.
이제 알아서 무서운 거야, 그치? 옛날에는 <laughs> 모르고 탔는데.
원주야, 뭐 만들고 있는 거야?
바다.
바다?
엄마, 물 좀 떠와.
아, 싫어, 싫어.
엄마가 떠와야 돼.
아, 싫어, 싫어요.
생각날 것 같아요, 요새.
아. 여기 너무 좋죠. 여기서 애들이 막 골프 와가지고 흙놀이하고. 여기 바라보고 있으면 물멍하게 돼요. 그리고 저기가 화장실인데 화장실 컨디션도 나쁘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여기 유명한 아이스크림 집에 왔어요. 전에 제 유튜브에서 등장하긴 했었는데 여기가 약간 목장에서 운영하는 진짜 찐 우유로 만든 그런 아이스크림 집이에요. 지금 줄이 엄청 길어요. 이게 다 줄이 줄, 줄, 줄. 우와. <laughs>
왜 세 개 먹어?
엄청 많이 담아주지.
나도 짜장도.
그래.
아빠, 나도 짜장도 원해.
알았어, 걱정하지 마. 나 맞지?
응.
어제도 cotton candy 맛이 나.
와, 맛있겠다. 아빠는 무슨 맛?
Strawberry.
Strawberry? 나는 뭐였지? Salted caramel truffle.
맞아요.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늘 날씨 쌀쌀했는데 오히려 더운 것보단 이게 나은 것 같고, 모기가 없어서 좋았다.